오늘 창세기 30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야곱은 고향 부모님과 함께 살던 그 헤브론 브엘세바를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와 있죠. 하란이라고 하는 그 먼 지역으로 돌아와서 지금 하란이 어디냐면 어머니의 고향이자 할아버지의 고향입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살던 곳이자 동시에 자기 어머니 리브가가 살던 곳이죠. 그곳에 와서 지금 누구를 만났어요? 오자마자 라헬이라고 하는 아주 사랑스러운 여인을 만났어요. 만나보니까 자기가 찾던 외삼촌 라반의 딸이에요. 사촌지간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격을 하면서 막 입을 맞추고 소개를 하고 양떼리 물을 먹이고 그러면서 만났죠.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 여인의 아버지, 자기 외삼촌인 라반과 계약을 맺습니다. 내가 7년 동안 무료로 일할 테니까 그 지참금 다 받으시고 이 여인만 내게 주십시오. 자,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 한편으로는 어리석어 보여요. 그렇잖아요. 아니 무슨 여자 하나 얻는데 7년씩 일을 해주냐. 야곱이 좀 모자라 보여요. 근데 여러분, 이게 모자란 게 아니에요. 이게요, 이 세상 가장 훌륭한 투자예요. 이 세상 가장 훌륭한 투자는 집을 짓는 게 아니에요. 땅을 사는 게 아니에요. 바로 사람을 얻는 것이에요. 야곱은 깨달았어요. 평생 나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다음 세대로 전해줄 여인을 얻는 것, 아내를 얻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그래서 7년을 며칠같이 여겼대잖아요. 7년을 여러분 일해주는데, 여러분 여기 본문에 보면 라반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교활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계산적이고요. 굉장히 이해타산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그 라반이 조카라고 해서 자기 딸을 주는데 7년 동안 설렁설렁 일 시켰을까요? 아니죠. 오늘 본문에 보면 정말 철저하게 빼먹었어요. 철저하게 다 빼먹었어요. 그러니까 야곱의 모든 지금까지 일했던 거, 모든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다 온통 다 가져가 버렸어요. 그런데 야곱은 그렇게 했는데도 7년을 일했는데, 우리가 어제 29장 끝까지 다 못 봤으니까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 그렇게 일했는데 7년이 됐는데 그 라반이 딸을 줬을까요? 안 줬을까요? 안 줬어요. 결혼시킬 생각조차도 안 해요. 그래서 야곱이 쫓아가 따집니다. 아니 삼촌, 저 7년간 일했으니까 이제 주셔야죠. 라헬 주셔야죠. 그랬더니 알아서 줄게. 그리고는 결혼식을 치릅니다. 그리고는 그 야밤에 그 어두운 장막에 라헬이 아니라 누굴 넣어요? 레아를 넣습니다. 자, 레아는 조금 시력이 약하다고 그랬죠. 그 말은 총기가 없다고 그랬죠. 조금 좀 모자라 보이는 딸. 그래서 시집가기 어려운 딸을 먼저 밀어넣죠.
그래서 밤을 지내고 아침에 보니까 첫날 밤을 지낸 신부가 누구예요? 레아예요. 깜짝 놀랐죠. 야곱이 깜짝 놀라 찾아가서 따집니다. 라반에게. 아니 이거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라반이 하는 얘기가 우리 동네는 원래 그래. <laughs> 그런 거예요. 아니 원래 그런 게 어딨어요. 계약대로 해야지. 사기 아니에요, 사기. 근데 라반이 그럽니다. 너 억울하면 뭐 7년 더 일하든가. 야, 여러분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예, 이런 거 해야 되죠. 이런 거. <laughs> 총궐기대회, 파업, 뭐 이렇게 노조 이런 거 해야 되죠. 아니 7년간 분명히 계약서만 안 썼지. 아무리 삼촌 조카지간이라지만 라헬 주기로 7년을 일했는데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7일 더 일하면, 7일만 더 일하면 내가 라헬 줄 테니까 라헬을 위해 또 7년만 더 일해. 여러분 이게 얼마나 교활합니까? 그러니까 그냥 마냥 7년 더 일해 그러면 안 할까봐 꼬시는 거예요. 야, 7일만 딱 더 일하면, 7일만 더 하면 라헬도 줄 테니까 그 라헬을 위해서 앞으로 7년간 일해라. 어우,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죠. 근데 야곱이 어떻게 할까요? 그걸 거절할까요? 받을까요? 받습니다. 왜 받을까요? 야곱이 바보라서 받습니까? 그렇게 사기치고 자기를 이용해 먹는 삼촌에게 왜 속아줍니까? 왜죠? 목적이 분명했기 때문이에요. 목적이 분명했어요. 왜 왔어요, 지금? 이 800km나 되는 이 라반의 집에 하란에 밧단 아람까지 왜 온 겁니까? 아내를 얻으러 온 거죠. 가나안 땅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이 타락한 땅, 이 비인간적인 우상을 섬기는 이 땅에서 아내를 구하지 말고 고향 동족에 가서 구해와라 라고 하는 자기 아버지 야곱의 말을 듣고 그 명령을 따라서 그 축복을 받고 온 길이기 때문에 야곱은 아무리 사기를 당하고 아무리 괴로움을 당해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14년을 다 채우고 난 다음이 언제냐? 바로 오늘 1절이에요. 오늘 25절, 우리가 본 첫 절이에요. 25절 같이 읽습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자, 야곱이 태어났다. 야곱이 몇째 아들이에요? 11번째 아들이죠. 오늘 우리가 보지 않은 30장 1절부터 24절까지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봤던 내용이에요. 바로 레아와 라헬이 서로 경쟁하면서 언니와 동생이 둘이 한 남자의 남편이 되었으니까 얼마나 서로 시기가 많고 얼마나 서로 지금 경쟁이 많겠어요? 스트레스가 많겠어요? 그 와중에 레아가 먼저, 그 모자란 레아가, 그죠? 정말 그 여인이야말로 박복하죠. 그런데 그 여인이 야곱이라는 사람을 정말 아버지의 사기로 얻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이니까 어떻게 해요? 사랑하면서 그 남편의 사랑을 구하는데 사랑을 안 해주는 거죠, 남편이. 야곱 같으면, 여러분 야곱 같으면 가만히 있겠어요? 그 레아가 사랑스럽겠어요? 사기로 얻은 아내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레아의 태를 여셔서 레아가 르우벤을 낳고 시몬을 낳고 레위를 낳고 유다를 낳잖아요.
여러분, 이러한 모든 과정이 다 이제 29장부터 시작해서 30장 24절까지 나오고요. 이제 25절에 요셉을 낳았다. 11명을 다 낳은 거죠. 11명. 나중에 이제 막내 베냐민은 나중에 낳게 되니까, 아주 나중에 낳으니까 11명을 다 낳은 거예요. 하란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아들을 다 얻었고, 중요한 게 뭐예요? 계약 기간이 끝났어요. 드디어 14년이라고 하는 그 계약 기간을 다 마쳤어요. 이제 2명의 아내와 2명의 여종, 그러니까 아내가 4명인 거예요. 그리고 아들은 11명을 얻었어요. 무려 15명의 식소를 이끈 대가족의 가장이 된 것이죠. 그러면요, 바꿔 생각하면요, 이제 하란에 14년 살았다? 거기서 15명의 식소를 거느리고 있다? 지금 본문에 보니까 양떼를 아주 잘 치죠. 아주 양떼 치는 거는 도사예요. 라반이 야곱을 너무너무 붙잡고 싶어해요. 이런 상황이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같으면 정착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소질을 발견한 거예요. 야곱이 집에서 있을 때는 이런 소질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야곱이 이만큼 성장했다, 성공했다, 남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남지 않고 야곱이 뭐라고 합니까? 25절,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요셉은요, 한 번도 자기의 목적을 놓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자기의 목적을 잃어버린 적이 없어요. 내가 여기 왜 왔나? 성공하려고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 와서 식구들 많이 늘리고 여기 와서 뭐 더 인정받고 양떼 많이, 염소 많이 치고 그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왔나? 아내를 구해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내 아버지, 내 어머니의 땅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왔다는 것을 잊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요, 살다 보면 내가 그게 목적이 아니었는데 왠지 세상에서 인정받고 높임받고 돈 많이 벌고 뭔가 이렇게 애들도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가고 그러면요, 그게 내 목적인 줄 알아요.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닌데, 우리가 세상에 보냄받은 이유는 그게 아닌데, 내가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이유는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은혜 받고 우리 가정이 천국을 이루고 사는 게 목적인데, 그래서 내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면 내 자녀에게 믿음을 전해주는 것. 그래서 내 다음 세대가 나보다 더 예수 잘 믿고 하나님을 더 누리며 사는, 행복하게 사는 게 내 목적인데, 우리는 살면서 행복은 잊어버리고 뭐만 남아요? 물질만 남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그 물질을 잡으려고 바둥바둥 거리며 살다 보면 행복은 사라지고 천국은 사라지고 목구멍에 포도청이라 살아가는, 할 수 없이 버티며 살아가는 지옥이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나? 내가 하나님께 지음받은 사람인 걸, 하나님께 보냄받은 사람인 걸 놓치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사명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요, 이 땅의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지만 우리의 소속은 어디입니까? 천국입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돈 많이 벌고 높임 받고 존경받아요? 좋은 데 할까요? 좋죠. 뭐 편하죠. 그게 없으면 불편하지만 그게 우리를 망하게 할 수 없죠. 그게 싫다는 게 아니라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 안에 누리는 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 그걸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할 때는, 같이 나와서 있을 때는 당연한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 주신 은혜가 중요하죠. 세상에 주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조금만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오면, 조금만 인생에 고난이 닥치면 그 생각이 바뀌어요. 그때야 바뀌나요? 아니죠. 조금만 내 인생이 풍성해지면 또 바뀌어요. 조금만 내 인생에 뭐가 많이 채워지면 또 바뀌어요. 많이 생기면 거기에 대한 집착이 생겨요. 없으면 없는 대로 원망이 생기고요. 많으면 많은 대로 집착이 생겨요. 우리 인생이 그래요. 그래서 너무 없으면 없어서 하나님 못 믿고요. 너무 많으면 많아서 이거 간수하느라 하나님 못 믿어요. 주일까지 바이어 만나야 되고, 주일까지 매장 열어야 되고, 주일까지 출장 가야 되고, 주일까지 돈 세느라 교회 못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은 돈이 없어 주일까지 일하느라 하나님 못 만나고, 어떤 분은 주일까지 돈 세느라 하나님 못 만나. 둘 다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너무 가난해서 돈 버느라 하나님 못 만나는 일 없게 해주시고, 너무 부유해서 돈 세느라 하나님 못 만나는 일 없게 해주옵소서. 내가 감당할 만큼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요셉처럼 아무리 내가 돈을 벌어도 그 돈 번 것 때문에 하나님 잃어버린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본 30장 마지막 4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0장 43절 시작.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자, 43절이 그의 무엇을 말해줍니까? 그의 눈에 보이는 현상을 말해주고 있어요. 야곱이 어떤 사람이 되었냐? 눈에 보이는 현상이 뭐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해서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다. 이게 현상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현상만 봐요. 눈에 보이는 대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부자야? 훌륭한데? 야, 좋은데? 그리고는요, 속아요. 뭐에 속냐? 이 현상에 속아서 이게 인생의 목적이 되어버려요. 그렇지, 인생이란 양떼 좀 많고, 양떼 많고 노비 많고 낙타 많고 나귀 많고, 우리말로 바꾸면 뭐예요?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데 취직해서 보란 듯이 연봉 엄청 많고 좋은 집에 좋은 차에 떵떵거리면서 사는 거, 사회적으로 지위 누리고 사는 거, 막 골프장 회원권 끊고 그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야곱의 목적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이것을 왜 그가 열심히 일해서 이걸 다 취했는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왜냐하면 15명의 식솔을 이끌고 돌아갔는데 그 길이 보통 길이에요. 여러분, 800km의 길, 이 길이 어떤 길이에요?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이 길이 바로 자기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처음 부르심 받고 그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왔던 그 길이에요. 아브라함이 그 옛날 왔던 그 길을 지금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길이 어떤 길이에요? 자기 어머니 리브가가 오직 믿음 하나만 가지고 한 번도 얼굴도 못 본 남편감 이삭을 찾아서 결혼하려고 바로 온 그 길이에요. 할아버지가 믿음으로 걸어온 길, 어머니가 믿음으로 걸어온 그 길, 하란에서 가나안까지의 800km의 길을 지금 야곱은 어떻게 걸어갑니까? 이 모든 식솔들을 이끌고 이 모든 아내와 자녀들을 이끌고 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갈 수는 없는 거예요. 갈 동안 800km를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보디가드도 필요하고, 그 800km를 가면서 굶지 않으려면 음식도 필요하고 물도 필요하고 버텨줄 낙타도 필요하고 나귀도 필요하고 너무나 많은 게 필요하죠. 그걸 지금 준비하느라 14년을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14년은 결코 부자가 되기 위해서, 결코 많이 누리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고향으로 아내들을 데리고 돌아가는 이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준비하는 14년이었다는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야곱은 부자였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번창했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나는 돌아갈 준비가 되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라반에게 나 돌아갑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 우선순위, 이 인생의 목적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내가 직업이 있잖아요. 내가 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걸로 먹고 살잖아요. 그러니 그 일을 뭐라고 부르냐면 생업이라고 말합니다. 생업. 그런데 그 생업 외에 내가 진짜로 보내심을 받은 목적이 있어요. 그게 본업이에요.
본업. 그러면 우리의 생업은 다 다르겠죠. 어떤 분은 사업하시고 어떤 분은 직장 다니고 어떤 분은 뭐 자기 가게가 있고 다 다르겠죠. 생업은 다 달라요. 그런데 중요한 건 본업은 똑같아요. 우리 모두의 본업은 하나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게 우리 본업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의 기쁨을 누리고 예배로 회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내 자녀에게 똑같이 그 본업을 물려주는 것, 그게 우리의 변함없는 본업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생업 때문에 본업을 놓치는 거예요. 생업이 너무 힘들어서 놓치던지 생업이 너무 잘 돼서 놓치던지 둘 중 하나예요. 그렇다면 하나님, 우리가 이 생업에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되 그러나 생업의 결과에 매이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너무 안 된다고 해서 갈등하고 괴로워하고 죽을 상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이게 너무 잘 된다고 해서 하나님을 놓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주시는 이 복이요, 실은 우리가 볼 때는 이게 말이 안 되는 복이에요. 말이 안 돼요. 왜 말이 안 되냐면, 그렇잖아요. 아니, 여러분이 양은 보통 무슨 색이에요? 양은 흰색이죠. 흰색인데 지금 야곱이 요구하는 건 뭐예요? 라반이 하도 안 보내주려고 그러니까, 라반이 자꾸 자기를 속이니까 야곱이 무슨 말을 하냐면, 아니 그러면 저한테 그 품삯 줄 필요 없고요, 아무것도 주지 말고요, 그냥 저한테는 양 중에서 흰 거 말고, 보통 흰 거 말고 아롱진 거, 점 있는 거, 까만 거, 그런 거 주세요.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염소는 다 무슨 색이에요? 이 동네 염소는 까만색이거든요. 까만 염소 말고 평범한 거 말고 아롱진 거, 점 있는 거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돌연변이에요. 이건 열성이에요. 이거는 보통은 쳐주지도 않는 거, 가장 얼마 숫자로도 얼마 안 되지만 그러나 상품성도 없는 거예요. 근데 야곱이 그걸 달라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라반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남는 장사거든요. 그렇죠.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있을까 말까 하는 거, 그런 돌연변이를 달라는데 당연히 이 계약은 자기 머리를 딱 돌려보니까 아이고 99마리는 내 거, 한 마리는 제 거. 너무 좋네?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서 또 오케이, 그렇게 할게. 보세요. 34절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이게 그 얘기거든요. 자, 양 중에 흰 건 내가 갖고 아롱지고 점 있는 건 너한테, 검은 건 너한테 줄게. 염소 중에 까만 건 내가 갖고 점 있고 아롱진 건 너 줄게. 이 얘기 오케이 한 거거든요. 근데 오케이 해놓고 35절 그날에 표시해보세요. 동그라미 해보세요. 그날에 그가 숫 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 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 이게 지금 주기로 한 거잖아요. 그거 다 가려서 어떻게 해요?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 그거 다 추려가지고 다 자기 아들들한테 맡겨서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남은 양떼 뭐예요? <laughs> 양은 다 흰 거, 염소는 다 까만 거. 라반이 이런 사람이거든요. 여러분, 세상이 이렇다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약속 다 해놓고 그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열성 돌연변이 그거 야곱한테 주기로 약속해놓고 그날, 바로 약속한 그날 어떻게 해요? 그걸 다 추려가지고 아들들한테 야, 이거 치워. <laughs> 그리고는 사흘길을 떼놓는 거예요. 도저히 만날 수 없게. 여러분, 이 정도로 세상이 약해요. 이 정도로 세상이 정말 이 삼촌 맞아요? <laughs> 이렇게까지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야곱에게 어떻게 하시나? 야곱이 그때 자, 37절부터 보겠습니다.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냅니다. 그리고 그 껍질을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에 물 구유에 세워놓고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 새끼를 벱니다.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인 것을 낳았는데 야곱이 새끼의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합니다. 자, 여러분, 근데 이게 본문에 보시면 이해가 되세요? 여기 나온 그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한번 밑줄 한번 그어보실래요? 37절에 이 세 가지 나무가 특징이 있대요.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의 특징이 뭐냐면 껍질이 잘 벗겨진대요. 그리고 껍질을 벗기면 안쪽이 희대요. 그러니까 겉은 푸르죽죽한데 껍질을 벗기면 희니까 이게 쭉 세워놓으면 군데군데 껍질을 벗겨 세워놓으면 이게 푸르다가 희다가 희다가 푸르다가 이렇게 지금 줄무늬가 생긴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줄무늬를 보면서 물을 먹으면 줄무늬 양을 벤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중에 농사 좀 지어본 분 계시잖아요. 목축 좀 해보신 분 계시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한 일이죠. 만약에 이게 가능했다면 라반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laughs> 이 가능한 일이라면 라반이 절대로 이런 약속 안 하죠. 이걸 알았다면 아마 이런 속설도 없었을 것이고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이 일을 통해서 43절에 오늘 결론이 이루어지잖아요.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43절 이에 동그라미 해보세요. 이 방법을 통해서, 이 방법으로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니, 이게 상식적으로도 말이 안 되고 과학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농업, 축산 뭐 어딜 갖다 놔도 말이 안 되는 방법인데 이 방법으로 그가 많은 재산을 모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한 겁니까? 우리 이걸 한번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성경이 동화가 됩니다. 성경이 이게 옛날 옛적이가 됩니다. 예, 안데르센 동화도 아니고 말이죠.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됩니까? 자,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이제 31장까지 우리가 가야 되는데 31장은 다음 주 월요일 날 보겠지만 먼저 조금만 볼게요. 9절 볼게요. 9절. 31장 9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자, 그 가축은 내가 과학적으로 또는 상식적으로 얻은 것이 아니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 방법이 안 되는 건 나도 안다. 그거 과학적으로 인간적으로 목축 상식적으로 아닌 걸 내가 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왜 했는가? 하나님이 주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라반의 것을 빼앗아 주셨다는 거예요. 10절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동그라미 하시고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자, 꿈을 꿨는데 이 꿈에 보였다는 거예요. 이 꿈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죠. 볼게요. 11절 꿈에 다시 동그라미 하나님의 사자가 밑줄 쫙 가보세요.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12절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자, 결국 이 방법은 하나님이 하라고 알려주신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에 나타나셔서 라반이 너한테 한 일을 내가 다 봤다. 라반이 너에게 너무나 억울하게 하는구나. 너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구나. 이렇게 해서는 네가 고향에 못 돌아가겠구나. 내가 너와 맺은 언약을 이루어서 네가 고향에 돌아갈 수 있도록 내가 너를 도와주마 하면서 그에게 이 방법을 하나님이 제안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법은요, 야곱이 인간적인 지혜나 지식과 경험으로 만들어낸 방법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그가 충분한 재산을 가지고 충분한 준비를 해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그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목적을 놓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상식적인 방법을 초월하여 과학적인 방법을 초월해서 인간적인 방법을 초월해서 그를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저의 본업을 위하여 내 생업을 좀 도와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라반처럼 교활하고 악독하고 욕심에 가득 찬 탐욕 덩어리가 내 옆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로부터 나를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본향은 어디예요? 우리가 돌아갈 땅은 어디예요? 바로 하나님 나라죠. 천국이죠. 그 천국에 이르기까지 주께로 한 걸음씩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길을 우리 하나님 지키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누가 나 괴롭히려고 해도 죽이려고 해도 아니요, 나 망하지 않고요. 나는 당하지 않고요. 끝내 하나님의 은혜로 번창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럽니까? 내가 잘 돼서 내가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 본업의 길이 아름다운 길이 되도록, 그래서 내가 신앙을 반드시 내 자녀에게 전수할 수 있도록, 내 다음 세대가 더욱더 하나님 잘 믿는 사람들이 되도록 하나님이 그 일을 책임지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오늘 우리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주께 부르짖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의 본업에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생업도 더 잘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사업도 나의 직장도 나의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어 결국에 내가 하나님 섬기는 일에 더 열심을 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와 우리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을 붙잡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곱은 14년 동안 삼촌에게 속아서 열심히 일을 했지만, 그러나 그 열심히 일한 결과로 4명의 아내와 11명의 아들을 얻고 이제 그 풍성하게 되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주님, 이 모든 계획과 여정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도 역시 야곱처럼 내 생업에 최선을 다하되, 그러나 그 생업을 통해 얻은 번창한 모든 재물과 나의 현상이 나의 목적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것으로 준비하여 하나님의 허락하신 본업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생활 가운데 예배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런 우리를 통하여 우리 다음 세대가 더욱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하나님께 복을 얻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가지고 나온 모든 간절한 기도 제목을 주님 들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팔로 넉넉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